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함수 fx와 gx를 먼저 들여다봅시다. 자, fx가 지금 어떤 꼴이 되어 있냐면 fx는 2분의 뭐라고 돼 있어요? a의 x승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승이다 그랬는데 이 그래프를 이제 어떤 식으로 그려야 되냐 하면 예를 들면 이거잖아. 그냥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. 지금 문제에서 a가 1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요 놈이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a의 x승의 그래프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요 놈이 뭐가 되냐면 다시 그려볼까요? 여기에 이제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지면서 요 놈이 a의 마이너스 x승의 그래프가 되겠지. 그지? 근데 이건 뭐냐면 이 두 개의 함수들의 중점, 즉 뭐야? 평균값이잖아. 평균값들을 함수값으로 하는 놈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중간값들을 쫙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지. 그지? 이게 왜 이렇게 삐뚤삐뚤할까요? 다시 그려볼까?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봐. 우리가 이제 또 이 그래프를 대충은 그렸지만 이게 특징이 뭐냐 하면 결국은 봐. a의 x승과 a의 마이너스 x승에 대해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봤자 이게 이제 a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a의 x승이 되는 거잖아. 아, 그러면 우리가 요거 2분의는 상관없이 f의 마이너스 x가 f의 x와 똑같아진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이게 우함수란 얘기입니다. 그렇죠? 네, 우함수 그래프의 특징은 y축 대칭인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. 됐죠? 자, 그 다음에 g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? gx는 뭐라고 돼 있냐면 요놈은 a의 절대값 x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a의 절대값 x는 a의 x승의 그래프를 어디에서만 그려서, 그죠? 예, 우리가 x가 0보다 큰 요 부분에서만 그려서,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따라 올라가는 거지, 그지? 예, 그 다음에 y축의 대칭 이동, 대칭 복사지, 정확히 말하면 대칭 복사시킨다 이렇게 알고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. 그죠? 예, 그럼 결과적으로 얘도 우함수지. 여기다 x 대신 마이너스 x 넣어도 예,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우함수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뭘 볼 수가 있냐 하면 요 fx의 그래프도 우함수, 그 다음 gx의 그래프도 우함수의 그래프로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. 그죠? 자, 그럼 우리가 기역부터 보도록 합시다. 기역은 뭐라고 돼 있냐면 함수 fx의 그래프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. 이건 뭐 보나마나 참이네요. 이 우함수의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y축의 대칭인 건 참이 되고요. 그 다음 니은을 볼까요? 니은엔 뭐라고 돼 있냐면 fx가 결국 이거야. 니은에서 물어보는 건 얘가 참이냐라는 걸 물어보는 건데 보시다시피 여기에 노란색으로 그려진 주황색인가요? 네, 주황색으로 그려진 gx의 그래프가, 그죠? 우리가 요거를 y는 equal gx의 그래프라고 해볼까? 이 그래프가 빨강색으로 표현된 누구보다 y는 equal fx의 그래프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 쪽에 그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네. 따라서 얘도 뭐야? 얘도 참이네. 그지?
그 다음 디귿 볼까요? 디귿은 뭐라고 돼 있냐면 y는 equal c라고 그랬는데, 아, fx는 c인가요? 그 다음에 gx는 c니까, 근데 c가 1보다 크다고 그랬어. 그럼 예를 들어 c가 어디쯤 있다고 봐야 돼? 뭐 여기쯤 이렇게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. 여기가 1이니까. 그지? 그러면 얘하고의 교점과 얘하고의 교점인데 얘가 알파가 되고 얘가 베타가 되는 거야. 물론 이쪽이 알파가 될 수도 있고 이쪽이 베타가 될 가능성도 있지만 이 뭐야? 여기 물어보는 게 절대값 알파와 절대값 베타 중에는 절대값 알파 쪽이 더 크냐 물어봤는데 보시다시피 양수 쪽에 생기든 음수 쪽에 생기든 절대값은 알파 쪽이 더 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네. 그래서 얘도 우리가 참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. 됐죠? 네. 그래서 우리가 뭐라는 걸 볼 수가 있어? 기역, 니은, 디귿이 모두 다 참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